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 박충권입니다. 지난 9월 19일에 있었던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반민족적 반통일 발언에 대한 우리 탈북민 단체들과 탈북민 단체들의 기사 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19일 행사에서 문재인 정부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통일을 하지 말자, 남북이 서로 체제를 인정하고 공존해야 한다는 반헌법적 종북 발언을 했다. 단 몇 마디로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부정하고 북녘에 가족을 두고 있는 3만 4천여 명의 탈북민과 1천만 이산 가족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다. 이뿐인가? 분단의 아픔을 겪고 있는 대한민국이 지난 수십 년간 평화 통일을 위해 쏟아온 국가적 역량과 수많은 이들의 헌신을 모욕했고 2,600만 북한 주민의 인권 또한 외면했다. 이에 우리 3만 4천 탈북민들과 1천만 이상 가족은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발언을 강력히 규탄하며 대국민 사과를 요구한다. 첫째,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가치를 훼손하는 망언을 했다. 임 전 실장은 대학 시절 민족해방 계열의 운동권 활동을 하며 북한의 주체사상을 옹호해왔다. 특히 1989년 임수경 씨의 방북을 주도하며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수감된 이력은 그의 이념적 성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이다. 또한 임종석 전 실장이 기획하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추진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본질적으로 대한민국을 위한 것이 아니라 김정은을 위한 정책이었다고 할 수 있다. 김정은이 원하는 사실상의 핵보유 인정과 핵군축 그리고 종전선언에 힘을 실어주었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9.19 군사합의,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 대북 전단 금지, 탈북민 강제북송 모두 김정은의 편의를 봐준 반국가적 행위였다. 이러한 전력을 가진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왜 이 시점에 두 국가론을 주장하면서 반통일을 외치는가? 북한은 지난해 12월 30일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적대적 두 국가 관계를 선언하고 남한을 통일의 대상이 아니라 동족이 아니라고 명시했다. 그리고 다음 달 7일에 열릴 최고인민회의에서 헌법상 통일 조항을 삭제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 시점에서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두 국가론과 반통일 주장은 북한의 적대적 두 국가론의 합법화에 명분을 제공해 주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 결국 김정은의 남북관계 노선에 화답하는 것이다. 임종석 전 실장은 독재 세습 정권 김씨 일가의 3대를 거쳐 충성하는 충직한 가신인가? 둘째, 임종석 전 실장의 두 국가론 망언은 윤석열 대통령의 8.15 독트린을 겨냥한 것이다. 8.15 독트린상의 파격적이고 포용적인 통일론을 부정하고 두 국가론을 주장하여 김정은의 어려움을 덜어주려는 의도가 깔려있다. 윤석열 정부는 8.15 독트린과 북한 이탈 주민의 날 기념일을 제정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대 정부 통틀어 가장 파격적이고 세심한 통일 전략과 탈북민을 비롯한 북한 주민의 포용 정책을 발표하였다. 이는 적대적 두 국가론을 주장하는 북한 정권에게 치명타가 되며 북한 주민으로 하여금 진짜 반통일 세력은 김씨 일가라는 것을 깨닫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는 북한 정권이 이례적으로 8.15 독트린과 북한 이탈 주민의 날 대통령 기념사에 논평을 안 하고 애써 무시한 것으로서 증명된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셋째, 임종석 전 실장과 같은 종북 인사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한다. 이들은 북한의 핵 개발과 미사일 도발, 그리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 침해에 대해 눈을 감고 있다. 오히려 북한 정권의 입장을 대변하며 한반도의 분단을 고착화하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다. 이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정과 번영을 위협하는 행위이다. 넷째, 통일은 한반도의 염원이자 미래 세대에 대한 책임이다. 분단의 고통은 이산가족의 눈물과 탈북민들의 아픔으로 이어지고 있다. 가족과의 재회를 꿈꾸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통일은 희망의 빛이다. 통일을 통해 우리는 민족의 아픔을 치유하고 새로운 번영과 발전의 길을 열어나갈 수 있다. 이는 선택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사명이다. 다섯째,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북한의 변화를 유도해야 한다. 대한민국은 북한의 비핵화와 인권 개선을 위해 국제사회와 공조하며 압박과 대화를 병행해야 한다. 친북 좌파 세력의 일방적인 주장은 이러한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행위이다. 우리는 굳건한 안보와 원칙 있는 대북 정책을 통해 통일 기반을 굳건히 다질 것이다.
우리는 통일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대한민국과 북한 주민의 소망은 한반도의 평화 통일이며 이는 우리 미래를 위한 필수적 과제이다. 임종석 전 실장과 친북좌파 세력은 국민들의 뜻을 거스리는 주장을 멈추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인권 가치를 수호하는 데 동참해야 할 것이다. 아울러 더불어민주당은 아직까지 임종석 전 실장의 발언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민주당은 당의 입장을 명확히 밝히고 북한의 적대적 두 국가론에 대응하며 헌법에 기반한 평화적 통일을 지향한다는 민주당 강령에 대해서도 국민 앞에 소상히 설명해야 한다. 통일은 대한민국의 운명이자 민족적 수건이다. 우리 3만 4천여 탈북민들과 1천만 이산 가족은 고통받고 있는 2,600만 북한 주민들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함께 살아갈 그날 위해 끝까지 노력할 것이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노력한다면 분단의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을 것이다. 2024년 9월 22일 국민의힘 박충권 의원, 탈북민 사회 및 1천만 이산가족 일동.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탈북민 사회를 대표하는 여러 탈북민 단체장님들의 자유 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를 둘로 갈라 북한 주민들을 영원한 김씨 일가의 노예로 만들고 김정은 왕조를 굳건히 지켜주려는 주사파의 대부 임종석과 문재인 세력의 가증스러운 영토 포기 매국론에 반대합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5천여만 시민 여러분들, 분단 80년의 아픔과 6.25 북한군 침략으로 또 줄인 배를 채우려고 이별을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실향민 후손들과 일사후퇴 이북 피난민들, 탈북민 여러분들, 통일은 반드시 이루어야 할 우리 민족의 과제입니다. 통일은 단순히 북한 땅을 대한민국이 합치는 영토 찾기 문제가 아니라 지금도 굶주림에 허덕이고 말 한마디 잘못하여 정치범 교도소에 갇혀 말라가고 있는 2600만의 북한 동포들을 구원하는 인간의 존엄성을 찾기며 이산가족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게 서로 다른 국적이 아닌 한나라 한민족의 얼을 이어주는 민족의 수건이며 인간의 권리를 찾아주는 인권에 관한 문제라고 봅니다.
여러분, 통일은 김정은이가, 임종석이가, 문재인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9.19 군사합의라는 지켜지지도 않을 합의를 종이 쪼가리에 박힌 서명 잉크도 마르기 전에 우리 국민의 세금 수백억을 들여 만든 남북연락사무소가 폭파되고 그 먼지가 가시기도 전에 서해 공무원이 총에 맞고 불에 타 죽는 비극이 재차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런 9.19 선언을 기념한다며 주사파의 대부 임종석이 김정일의 사진이 있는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기념식을 열고 통일을 하지 말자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통일이 아닌 평화로 변화가 필요하답니다. 세상에 매국이 있다면 1910년 이씨조선의 일제에 의한 통치시작을 알린 매국과 2024년 통일을 폐기 처분하자는 임종석의 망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동안 입만 열면 민족을 떠들던 주사파들과 민주화 운동 세력들, 통일을 떠들던 수많은 시민단체들이 하나와 같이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오직 김정은이 원한다면 나라를 둘로 갈라먹는 놈들이 매국노가 아니면 누가 매국노겠습니까? 여러분, 김정은은 지난 1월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대한민국 족속들과는 민족 중흥의 길, 통일의 길을 함께 갈 수 없다며 대한민국을 적대적인 국가로 규정했었습니다. 그리고 6월에는 북한과 러시아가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에서 기존의 북러 조약들에 담겼던 조선 통일과 관련한 조항을 삭제하였습니다. 6월 20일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공개한 조약 전문에는 통일이나 대한민국, 한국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습니다. 과거 북한은 소련 시기를 포함해 러시아와 맺은 1961년, 2000년, 2001년 조약에 통일에 대한 언급을 명시했었습니다. 이 조약에서 통일 관련 내용이 사라진 것은 김정은이 북한 단일 국가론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문재인 정권 시절 정전을 종전으로 규정하려고 했던 선동질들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문재인 정권 때부터 김정은의 권력을 지켜주기 위한 남북 영구 분단을 준비해왔다는 것을 믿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북한의 오물풍선 도발 역시 우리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여 통일은커녕 조용히 안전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하고 임종석, 문재인 같은 친북 세력들이 선동하여 김정은이 원하는 영구 분단, 두 국가 체제로 김정은 정권의 영구적 집권을 보장해 주자는 것입니다. 두 국가로 영구 분단이 된다면 김정은이 얻는 이익은 무엇일까요? 북한을 우리 영토로 규정한 한국으로부터 권력을 잃을 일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둘째, 당을 믿지 못하는 북한 주민들 시선을 영구 분단으로 대한민국에 뒤집어 씌워 김정은에 절대 복종하도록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대놓고 한국 내 친북 세력들로부터 자금을 지원받기 쉽기 때문입니다. 요 예는요, 경기도 불법 대북 송금 예를 시를 들었는 거고요. 넷째, 북한 주민들의 탈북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두 국가가 되면요, 북한 주민들이 탈북을 해도 대한민국이 받아줄 수 있는 명분이 없어지거든요. 결국 이러한 이유들로 김정은은 영구 분단과 두 국가 인정을 원하고 한국 내 친북 세력은 실현하려고 들 것입니다. 대한민국 여러분들, 두 국가로 영구 분단되면 과연 평화가 올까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서로 다른 나라가 아니라서 전쟁을 하고 있을까요? 평화는 침략자들이 사라졌을 때 오는 것이며 그 침략자들은 우리가 힘을 가졌을 때 사라진다는 진리를 주사파의 우두머리 임종석이는 새치 혓바닥으로 가리려 합니다. 임종석과 문재인은 스스로 김정은의 비서실장이고 심부름꾼들이라고 공식 인정한 것이라고 봅니다. 통일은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남과 북의 7,500만의 염원이고 반드시 이뤄야 할 우리의 과제이며 독재자의 통치 아래 신음하는 북한의 2,500만 동포들을 구원해야 될 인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독재자 김정은 정권을 파멸시켜 한민족의 수건인 통일을 반드시 이루어야 되고 일제에 의해 잃었던 나라를 김정은과 문재인, 임종석 무리들에 의해 또다시 잃을 수는 없습니다. 임종석과 같은 국토 포기론자가 민주화 운동가라면 통일을 폐기하는 게 아니라 임종석의 민주화 운동의 역사를 폐기 처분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NK지식연대 대표 김훈광입니다. 저는 2004년에 대한민국으로 귀순해 왔습니다. 2004년 이후 20년 지난 오늘까지 제가 대한민국에서 목격했던 통일에 관한 한 가지 큰 흐름은 우리 대한민국 그 누구도 지금까지 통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지어 그가 종북이라고 규탄을 받던 아니면 또 지어 다른 어떤 이념을 가지더라도 우리 민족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늘 눈에 눈물 한껏 머금고 우리 소원은 통일을 함께 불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김정은이 반통일이라고 하는 망발을 이제 터뜨리자 까마귀가 날자 배 떨어지는 경우로 남한에서 같이 우리도 통일하지 맙시다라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바로 그게 일반인도 아니고 또 정치인이며 전 정권의 대통령 비서실장인 임종석 씨한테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게 우리 너무나 황당하고 그리고 어처구니가 없고 이건 도대체 이 사람이 머릿속에 뭐가 있는지 어떤 동기로 갑자기 북한의 반통일의 곡조를 맞춰서 이런 날것 같은 귀에 선 이런 노래를 부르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부르지 않던 이런 반통일 곡조를 북한이 부르자 함께 불렀다고 하는 것은 이건 틀림없이 우리가 봤을 때는 우리 정말 보편적 보통의 사람이 생각할 때도 이거는 북한의 일체 모든 그런 곡조에 의도적으로 맞추는 그런 친북, 종북 이런 대표적인 표현이 아니냐, 행동이 아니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느꼈지만은 우리 많은 그 국민들이 북한을 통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전제와 사명을 이야기할 때, 물론 우리가 통일되면 경제 인구도 1억을 넘고 또 영토의 크기도 크기 때문에 미래 블루오션으로 통일을 해야 된다라고 긍지도 가지고 희망도 가지지만, 보다 중요한 통일의 본질은 저 김정은의 시세의 폭정 아래에서 정말 꼬리 없는 짐승으로 살고 있는 북한 주민들, 저 불쌍하고 어디 정말 그 의지할 데 없는 북한 주민들, 우리 동족인 대한민국이 해방시켜주지 않으면 누구도 해방시킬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들을 잊지 못해서 우리 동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통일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언제는 통일하겠다 하고, 또 언제는 또 북한의 우리 민족끼리 통일하겠다고 듀엣을 같이 부르고, 또 언제는 뭐 김정은하고 뭐 평화번영 정책을 실현하겠다고 백산에 손지고 뭐 떠들더니 왜 갑자기 그렇게 통일 안 하겠다느냐. 이건요 앞뒤도 안 맞고 정말 도대체 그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이 맞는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편적인 통일에 대한 인식과 이념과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은 의심을 가지고 똑똑히 지켜봐야 되며, 그의 속심, 그의 과거의 전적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파헤치고 그런 망발, 그런 행위들이 다시는 나오지 못하도록 저희 탈북자 단체들, 탈북자들이 일치 정말 단결해서 끝을 좀 보려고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오늘 통일을 하지 말고 두 개 국가를 수용하자는 임종석의 망발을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평양에서 진행된 13차 세계 청년 학생 축전에 임수경이를 파견하여 임종석이 영웅처럼 떠받들던 때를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까마귀가 날자 배 떨어진다고 김정은이가 한마디 하니 앵무새처럼 따라 외우는 임종석이야말로 일맥상통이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헌법에는 분명히 북한도 대한민국 영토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임종석의 이 망발은 대한민국 헌법을 위배되는 행위이며 6.25 전쟁에서 피 흘린 유공전사들과 가족의 상봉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1천만 이산 가족들과 죽기 전에 고향에 단 한 번만이라도 가보고 싶은 우리 3만 4천여 명의 탈북민들이 가슴 아픔을 난도질한 행위입니다. 임종석은 자기 망발을 즉각 취소하고 통일을 갈망하는 7,500만 민족 앞에 대국민 사과를 하고 다시는 정치계에 나타나지 말 것을 강력히 그리고 단호히 촉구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